안녕하세요. 빗코노미 이미선입니다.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 그리고 미국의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시장이 예상했던 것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추석 연휴 동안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가격이 많이 올랐었는데 물가가 발표되고 나서 하루 만에 9% 이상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요. 미국 물가 상승률 어떻게 나왔는지 그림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7월에는 전년 동월 대비 8.5% 상승을 했었고요. 이번 8월에는 8.3% 오른 걸로 나왔는데 시장에서는 8.1% 상승할 걸로 예상을 했습니다. 불과 0.2%포인트 더 나온 것뿐인데 시장이 왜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을 했는지 보게 되면 지금 보시는 차트에서 막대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번에 물가가 어디에서 이렇게 오른 것인지 그 기인한 부분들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지금 파란색 쪽이 굉장히 많이 커졌습니다. 이쪽은 서비스 쪽의 물가입니다. 그래서 렌트비 등이 포함이 되는데 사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유가가 떨어지더라도 commodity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계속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물가가 지금 이렇게 두 달 연속으로 하락하긴 했지만 계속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할 수도 있다라는 시장의 우려가 현재 반영되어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시장에서는 결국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만으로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을까? 라는 우려들을 사실 갖고 있고요. 금리를 올리더라도 생활물가가 계속 높아지면서 기업의 이익률을 깎아먹는 쪽으로 영향을 줄 수도 있다라는 우려들이 지금 시장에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더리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더리움 머지 이후에 이더리움 가격은 어떻게 될지, 그리고 또 일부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시총을 넘어설 거라는 예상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더리움 머지에 대한 국내 투자자들의 관심이 거래소에서 이더리움 거래 금액 증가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금액은 비트코인 거래 금액하고 그다음에 이더리움의 거래 금액을 비중으로 나타낸 건데요. 지금 보시는 파란색 선이 비트코인 거래 금액의 비중입니다. 8월 전까지는 비트코인이 훨씬 많이 거래가 되다가 8월 중순 이후부터는 지금 이더리움이 더 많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상자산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감소하고 있는 가운데 이더리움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8월 이후부터는 거래 금액이 상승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반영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번 이더리움 머지 업데이트는 smart contract를 이더리움 네트워크 상에서 보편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첫 번째 단계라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과 가장 큰 차이점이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서 수많은 smart contract 서비스들이 가능해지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면 신뢰가 필요한 어떤 거래들, 예를 들면 부동산 중개 거래라던가 은행에서의 예금 대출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거래들은 중개업자라든지 은행이라든지 이러한 어떤 제3자가 반드시 필요한데요. Smart contract는 이 제3자가 없는 상태에서 어떤 매매하는 두 사람 간의 거래가 가능하도록 해줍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사실 이더리움 안에서 가능해지게 되는데, 문제는 그러기 위해서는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서 거래 처리 속도가 지금보다는 훨씬 빨라져야 합니다. 그래서 초당 거래 처리 건수를 TPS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현재 머지 이전까지 이더리움은 15에서 20건 정도 처리를 했었고, 비자카드 같은 경우에는 2만 건 정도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smart contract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적어도 10,000건 정도의 어떤 처리가 이더리움에서 가능해야 될 텐데요. 지금 이제 이더리움 재단에서는 이를 위해서 어떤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그 첫 번째 단계가 이 머지 업그레이드입니다. 이번에 예정되어 있는 머지에서는 공급 물량이 90% 정도 감소한다는 어떤 중요한 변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대 6000 TPS 정도까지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 이후에는 shard chain이라는 새로운 체인을 도입하게 되는데요. 이때부터 동시 처리하는 건수들이 본격적으로 늘어나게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노드 운영에 필요한 어떤 최소 용량을 이제 줄이는 작업들이 이루어지게 되고, 결론적으로 최종적인 업데이트가 완료되게 되면 이제 10만 TPS까지 도달하게 돼서 굉장히 많은 거래들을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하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이더리움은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이 모든 것이 완료되기까지는 앞으로 적어도 2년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최종적으로 완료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중간중간에 잡혀있는 업그레이드들이 예상대로 잘 진행이 된다면 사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번 업그레이드 이후에 추후에 있을 업그레이드에 대해서도 당연히 낙관적인 전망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 머지 업그레이드가 잘 순항을 하게 된다면은 투자자들은 아마도 이러한 낙관적인 어떤 심리를 가격에 반영하게 될 걸로 예상합니다. 네, 이더리움 머지가 이번에 성공한다면 비트코인 시가총액을 이더리움이 넘어설 것이란 전망도 있는데요. 현재 이더 시가총액이 2천억 달러, 그리고 비트가 4천억 달러 정도 됩니다. 만약에 시가총액이 비트코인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일단 이더 가격이 100% 상승하는 가운데 비트 가격은 전혀 움직이지 않아야만 이것이 가능해질 텐데요. 사실 저는 현실적으로는 이더가 상승하는 과정에서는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같이 그 방향을 따라가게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코인의 쓰임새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사실상 비트코인 가격이 그냥 멈춰져 있지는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더를 매수한다라는 의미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코노미들, 그 안에서 생성되는 앱과 그 안에서 생성되는 어떤 서비스들에 대한 어떤 경제성을 매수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은 이더리움의 어떤 네트워크 안에서 돌아가는 것들에 대한 전망을 좋게 보면서 사는 거기 때문에 어떤 잘 계획이 짜여진 국가의 통화를 사는 것과 유사하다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쓰임새가 다른데요. 현재 남미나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국가에서 법정 통화로 잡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자발적으로 비트코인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은 일단 쓰임새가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어떤 활용도는 중장기적으로 함께 상승하게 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머지가 실패할 경우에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네, 이 부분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동안 일단 기대감으로 상승했던 부분들은 어느 정도 반락할 수밖에 없을 걸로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중요한 점은 정상화되기까지 사실 시간이 얼마나 걸릴 거냐, 이 부분이 사실 중요할 것 같고, 만약에 짧은 기간 내에 이 부분이 확인이 되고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다면 조정의 폭과 기간도 짧아질 걸로 예상을 합니다. 한편 이 머지 진행에 문제가 좀 생기고 이게 단기에 해결도 어려워진다면은 일단 매크로 여건이 조금 더 지배적인 영향력을 가지게 될 걸로 예상을 합니다. 이번 8월에 미국 소비자 물가가 예상보다 좀 높게 나왔죠. 그러면은 9월 FOMC에서 연준에서는 사실 좀 더 기준금리를 더 올려야겠다라는 명분을 사실 가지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네, 이러한 부분들은 어떤 crypto나 주식 전반적으로는 부담이 되는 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금리를 연준이 올렸었던 어떤 과거의 사례를 통해서 앞으로 어떤 주식이나 그 다음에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가격이 어떻게 이제 움직일지 과거의 어떤 사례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지금 보시는 그림은 2018년 4분기 때 미국이 기준금리를 분기마다 25bp씩 연속적으로 인상을 했던, 그리고 가장 마지막 금리 인상을 했던 긴축의 강도가 가장 강했던 시기에 자산별 수익률인데요. 월별 수익률이니까 전월 대비 그 수익률이고 그 부분이 지금 Y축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 당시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을 했었고요. 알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 그 다음에 X축에서 오른쪽으로 많이 갔다라는 거는 수익률의 어떤 변동성도 굉장히 컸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나스닥, 그리고 유가, S&P 대부분의 위험자산 가격들이 마이너스를 기록했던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럼 이때 어떤 게 플러스를 기록했는지 보면 현금, 미국 장기국채 또는 나스닥 숏 ETF 이런 것들이 이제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에 현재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올해 7월부터 8월까지 월별 수익률은 현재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비트코인은 지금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지금 비트코인은 수익률 움직인 게 많지 않았고 알트코인은 지금 플러스를 기록을 했던 상황인데, 만약에 앞으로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이 조금 더 공격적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이거에 대해서 대비하고자 하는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2018년 4분기의 사례를 참고 삼으셔서 좀 헤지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Merge 업그레이드가 종료되고 나면 그 다음에 남아있는 일정은 상하이 업그레이드입니다. 그런데 상하이 업그레이드가 실행이 됐을 때 일단 투자자들이 지금 다 staking 하느라 맡겨놓은 이더리움들이 출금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시장에 매도로 이제 물량이 나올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 단기적으로 이더리움의 가격 조정의 빌미가 될 수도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원차트는 이더리움을 staking을 어떤 방식으로 지금 맡겨놨는지를 보여주는데요. Liquid staking 그리고 거래소 staking pool에다가 맡긴 비중이 거의 69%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은 32개의 이더를 실제로 각자 자기가 어떤 개인적으로 이것을 staking을 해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비중은 31% 정도인 걸로 추정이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이 소량의 이더리움을 거래소나 이런 어떤 다른 서비스를 통해서 staking 해놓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일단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되면 어느 정도는 매도를 해서 현금화하려고 하는 욕구를 가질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동안은 이제 막혀 있었고 불가능했기 때문에 못했던 것인데 상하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가능해지게 되면 일부 개인들이 맡긴 이런 부분에 맡긴 물량들에 대해서는 시장에 매도가 나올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년 9월이면 증시가 약세를 보이는 이러한 계절성이 사실 이제까지 나타났었는데요. 올해도 이게 반복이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전통적으로 9월은 이제 증시가 대체로 좀 약세를 보이는 경향을 사실 보여왔습니다. 그랬던 이유 중에 첫 번째는 미국 연준이 통화정책을 긴축으로 선회하는 시장이 어떤 계절이 9월, 10월인 경우가 좀 있었고요. 그다음에 2016년 9월 이럴 때도 연준이 완화 정책을 종료하고 금리 인상으로 선회하면서 금리가 오르고 주가도 많이 하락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2017년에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미국의 S&P 지수인데요. 9월마다 증시가 사실 좋지 않았던 부분들이 반복이 됐는데 예를 들면 2016년 이 9월, 10월 부분에도 약간 조정이 있었고요. 그리고 2017년 9월, 10월에도 조정이 있었습니다. 또 2018년 9월에는 조금 더 큰 조정이 있었고요. 이때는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을 하면서 주가가 하락하는 폭이 좀 컸었습니다. 그리고 현재가 지금 이 부분에 위치하고 있고요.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증시가 미리 조정을 좀 받아서 이미 주가가 좀 하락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추가로 조정될 수 있는 폭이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고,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보면 연준이 금리를 인상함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조정을 받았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아직 금리 인상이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미국의 증시 조정이나 위험자산 가격의 조정들이 조금 더 진행될 수 있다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 주식시장이 9월에 부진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기관 투자자들의 북 클로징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말이 되기 전까지 포트폴리오를 좀 정리를 해야 되고요. 이익이 난 자산들은 미리 좀 팔아서 이익을 현실화해 놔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식도 좀 팔고 좀 이익이 난 자산들은 좀 매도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가을, 겨울이 되면 사실 기관들로 들어오는 돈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자금 집행이 연초에 많이 집중이 되기 때문에 매수할 여력도 굉장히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유동성이 줄어드는 가운데 기관들의 매수 여력도 떨어지고 매도 압력도 집중이 되는 이 9월, 10월, 요 가을 그리고 겨울까지의 기간은 사실 상반기 대비해서는 전체적으로 여건이 그렇게 우호적이지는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앞으로 남아있는 업그레이드 일정들이 예정대로 잘 순항을 한다면 이더리움 가격에는 중장기적으로 강세 재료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게 되는 시점에서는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가 이미 완료된 이후가 될 텐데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저희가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편에서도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